네, 안녕하시죠? 원시인옵빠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사십일 분인데 내일 새벽에 저는 열심히 또 파주 쪽으로 어, 일 나갑니다. 근데 음, 지금 파주 쪽으로 일 가기 저, 전에 아, 어, 일찍 자야 하지만 지금 여기 이렇게 아름다운 소녀분이 또 그걸 그려야 되기 때문에 마저 그려놓고 음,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파주로 가기 전에 먼저 그립니다. 네, 이분은 누구실까요? 아주 귀엽죠? 귀여우시고, 아, 참 상큼하게 또 웃었어요. 참 미소를, 상큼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짝, 미소를 짝 상큼하게 미소 지었어요. 음, 귀엽게 미소 지었죠? 네, 원래, 음, 이쁘신 분들은, 어, 미소도 이뻐요. 예. 아, 이렇게 돼 있고, 음, 여기에 이제 손을 이렇게 딱 턱을 만졌는데, 에, 저는 그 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손은 스케치상에서 사진상으로는 괜찮은데 스케치상에서는 손이, 음, 잘못 그려지면 아주 망쳐요. 그래서 손은 될 수 있으면 저는 안 그립니다. 손을 안 그리고 여기서 손 어색하게 그렸다가는 그림 망쳐요. 그래서 손을 안 그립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손을 안 그리고요. 이렇게 만듭니다. 예, 그리고, 음, 손도 안 그리지만은 또 이렇게 이빨, 이를 딱 대밀었을 때 그 이빨을 하나씩 하나씩 절대 안 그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에, 사진상으로는 괜찮은데 스케치상으로는 아주 흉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안 합니다. 음, 요렇게 그냥 스케치는 스케치 같이, 크로키는 크로키 같이, 사진은 사진 같이. 그리고 저는 그릴 때 초상화를 그리는 것이 아니라 크로키, 에, 캐리커처이기 때문에, 음, 약식과, 아, 그분의, 에, 닮게만 되면 돼요. 그리고 귀엽게 이쁘게, 좀 더 이쁘게 그렇게 하는 거죠. 그게 목적이죠. 머리 스타일 좋습니다. 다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야, 멋있어요. 예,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손을 뺐기 때문에 T로 만들게 했어요. T가 이렇게 돼 있겠죠. 돼 있고 여기서 이렇게 제가 만듭니다. 강제로 T를 이렇게 만드는데, 에, 음, 체크 옆으로 돼 있는 무늬예요. 그래서 이 무늬를 어떻게 할까요? 지금 요것을 무늬를 하면은 보기 흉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어, 여기 목티로 이렇게 하기로 하고, 음, 체크 무늬로 할까요? 어, 체크 무늬는 이 티셔츠의 체크 무늬는 안 좋죠. 다른 방법을 선택하기 전에 일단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진한 색깔이 여기까지 탁 오고 여기서 더 진해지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되고 이쪽도 이만큼이 어두워지면서 착 되고 여기서 또 다시 그림자가 되죠. 어, 일전에 <clears throat> 얘기했듯이 카게입니다. 카게. 그림자, 일본말로 카게, 한국말로는 그림자 이렇게 되죠. 여기서 여기도 또 잘 안 나오네요. 음, 이걸로 할까요? 이것도 안 좋아요. 갑자기 아, 잘 안 나오는 게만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해서 됐고, 그래서 됐고, 됐고, 음, 예, 이렇게 되고, <coughs> 네, 기침은 해도 음, 코로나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온라인상으로 <clears throat> 코로나가 좀 전염되진 않죠. 저는 저, 코로나 아니니까 걱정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또 한참 그리다 보니까 이분의 소개를 안 했네요. 이분은 아, 그 상록마트, 어, 지난번 그 일 중독자라고 제가 <laughs> 꼬집었죠. 그분. 저는 그, 그분과 상당히 오래 알게 된 지가 상당히 오래됐어요. 제가 그 동네에 살았기 때문에요. 그런데 아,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고 항상 쉬지 않고 일하시고 계시는 분으로만 알고 있었지, 그분에게 이렇게 아주 귀엽고 이쁜 따님이 있는지는 몰랐어요. 예. 아, 그래. 음, 이렇게 목티를 하나 만들게요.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목티를 만듭니다. 그리고 음, 여기다가 이 줄무늬를 쭉 하는 것보다는 뭐라고 어떻게 할까요? 음, 그냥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티, 어, 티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게 낫죠. 이게 줄 잘못 치면은 보기 흉해요. 예. 남의 옷을 마음대로 고쳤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샥 이렇게 됩니다. 네, 아주 이뻐요. 자, 그러면 이분 이쁜 분이 더 이쁘게 하기 위해서는 광을 나, 광나게 해야 되겠죠? 음, 여기 이제 가게가 약간 졌습니다. 이쪽에 가게를 빼니까 얼굴이 좀 넓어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가게를 더 많이 넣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음, 손은 뺐고요. 목티를 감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뭘 하나 더 넣을까요? 넣을 게 없네요. 아주 이쁘니까요. 네, 이쁘십니다. 음, 자, 짠짠짠 하죠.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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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예. 그리고 사인도 들어가야 되겠죠?
네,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예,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이고요. 이십일 년 맞고요. 아, 그런데 지금 그림은 지금 그렸지만, 음, 이것이 이제 공개되는 것은 일요일, 이, 내일이죠. 내일 저녁, 저녁 열 시면 너무 늦고, 저녁, 음, 저녁 때 한 아홉 시 정도, 저녁 아홉 시 정도 나가게 해드릴게요. 저녁 아홉 시 정도로 나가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 여러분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하죠. 네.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주말입니다.